아이고 아이고 예쁜지. 아이고 예뻐라. 에 서연이, 어! <laughs> 서연이 안녕? 안녕? 엄마도 들어와? 엄마 너무 커서 못 들어가. 서연이 안녕? <laughs> 안녕. 서연이 갇혔어. 양말을 신어야 돼.
우리 이제 어, 언니한테
아까 몇 개? 네 개인데 그거? 그럼 두 개만 먹고 마지막. 우와. 하나 도장을 뿡뿡 찍는 거네. 서연이 좋아하는 거다. 어, 잘 안 나온다. 어, 나온다.
어, 올라가요. 올라가.
뒤에 따라서 올라와.
어, 올라오세요.
다음에 호주에도 타.
여기 앉아서 미끄럼 슉 내려오세요.
서연아 내려와.
내려오세요.
우와.
박수 쳐줘요.
네.
사진이 문제.
네네. 내려.
발 쭉 뻗고. 쭉 뻗고. 슉
내려오세요.
슉.
슈. 아직 안 되나 보다.
우와.
우와. 서연아. 우와. 서연아. 우와, 던져봐, 던져보세요. 던져봐. 우와, 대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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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굴. 이건 뭐야? 아, 여기 있구나. 구멍 있나봐, 사나. 구멍? 여기 있나봐. 아, 이건 없다. 아, 여기 있다. 너무 들어. 월지, 안압지. 맞아. 연못이 있네. 또 여기도 열어볼까? 똑똑똑 누구십니까? 월성이라네. 루파, 루파 할 수 있어? 어?
어, 거기도 들어가고 싶어? 응. 찐 낙타 탔네. 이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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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타야. 등에 뿔이 몇 개? 혹이 몇 개? 혹 두 개? 봐봐. 와, 서연이 멋있는 옷 입었네. 신라시대 옷이네. 우와, 멋있다. 여기 봐봐, 엄마. 서연이 신라시대 옷 입었어요. 거울 봐볼까? 엄마 봐봐. 서연아, 우리 이것도 써볼까? 이건, 이거 해볼까? 우와, 서연아 봐봐. 어, 어, 무거워, 이거는, 그지? 끄, 서연이 고구려 집에 들어갔네.
아.
까꿍.